얼큰하면서도 칼칼한 맛이 추위를 싹 녹아내리기 때문이다. 푸짐하게 들어있는 두툼한 살코기를 매콤한 깍두기와 함께 먹으면 환상의 맛을 자랑해 기분까지 좋아진다. 그런데 짭짤하고 진한 맛의 국밥을 자주 즐겼다면 이 기사에 주목해야겠다. 국밥을 즐겨 먹다간 비만이 될 수도 있기 때문이다. 의학 전문의들에 따르면 겨울철에는 추위로 인해 뜨끈한 국물을 많이 마시게 되는데 국밥의 국물에는 나트륨, 소금이 많이 들어있어 건강에 좋지 않다. 문제는 나트륨을 많이 섭취할수록 비만이 될 확률이 높다는 것이다. 실제로 한양대병원 내과 전대원 교수 연구팀이 나트륨 섭취량, 짠 음식 섭취 빈도와 비만과의 관계를 조사한 결과 이 같은 결과가 나타났다. 하루에 나트륨을 십 그램 이상 섭취하는 남성이 비만이 될 확률은 이 그램 미만 섭취하는 남성에 비해 일 점 육 배나 높았다. 여성은 일 점 삼 배 높았다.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순대국밥 일 인분에는 삼천팔십팔 밀리그램의 나트륨이 들어있다. 국물까지 모두 마시면 일일 영양소 기준치보다 나트륨을 백오십사 퍼센트나 더 섭취하게 된다. 소금은 근육의 움직임을 부드럽게 해주고 몸속 수분량을 유지하는 데 필수 성분이다. 하지만 과도하면 건강에 위협이 된다. 과도한 염분 섭취는 위점막을 손상해 암으로 악화하는 위험성을 높이고 소변으로 칼슘이 함께 빠져나가 골다공증을 유발할 수 있다. 든든한 한 끼를 먹을 수 있어 한국인의 소울푸드라 불리지만 건강을 해치고 비만이 될 위험이 커지니 오늘부터 국밥 먹는 횟수를 줄이는 게 어떨까?